홍제역 사 번 출구에서 홍제 폭포 쉼터까지는 한 이십 분 걸립니다. 홍제역에서 인공폭포를 지나 인왕산, 인왕산, 북한산 둘레길을 가려고 걷고 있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부터 북한산, 인왕산, 둘레길. 여기는 홍제역 전철 사 번 출구에 나와서 한 이십 분 걸으면 인왕산, 북한산 둘레길 시작하는 시점에 폭포가 있습니다. 홍제동 폭포. 전철 사 번 출구에서 삼 호선 사 번 출구에 나와서 북한산, 인왕산 둘레길 코스 출발 지점입니다. 폭포가 아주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연경관이 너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람하고 있습니다. 삼 호선 홍제역 사 번 출구 나와서 한 이십 분 걸으면 홍제 인공폭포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부터 북한산, 인왕산을 둘레길 걸 수 있는 코스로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오늘 둘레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자연은 우리에게 희망과 꿈을 주고 힐링을 줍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스쿼트 자세, 낮은 자세로 코어 근육을 키워주고 우울증을 제거하는 항아리 웃음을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 하겠습니다. 시작! 더 크게! 바로 아주 잘했습니다. 백 점.